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박유라입니다. 가을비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지나고 있고요. 남부지방에도 강한 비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중부지방 곳곳에 내리는 비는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제주도와 남해안은 종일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에 호남과 영남도 낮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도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 낮부터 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양은 남해안과 제주도의 최고 100, 그 밖에 남부 30에서 60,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에 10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또 곳에 따라서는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니까요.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오면서 오늘도 낮 동안 선선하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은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늦더위를 보이던 남부지방도 어제보다 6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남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낮 동안 서울 24도, 춘천 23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 낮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고요. 한낮에 강릉 22도에 머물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는 종일, 그 밖의 지역은 낮부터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 25도 안팎으로 늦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도 대체로 물결이 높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가을비가 내리겠고요. 이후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다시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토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아이의 집중력이 자꾸 떨어진다면 실내 공기질을 확인하세요. 아이 주변의 공기를 측정하여 온도를 조정하고 청정하게 계산하면 학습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에어가드 K 공기 개선 솔루션 K웨더.